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내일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신산업인데요. 어, 이 종목은 어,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죠. 어, 흐름이 어, 신규 상장 첫날 상한가 이후에 이렇게 상승 일 파가 나오고 조정을 거치고 이 조정 구간이 이 오십 퍼센트 조정 구간에서 조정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고점 이만 천오백 원을 오늘 상한가로 뚫은 모습이고요. 보통 상승 일 파 이후에 오십 퍼센트 조정에서 마무리하고 이 고점을 상한가로 돌파한 경우에 다음날도 시세가 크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예를 들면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역시 신규 상장 첫날 상한가 기록했고 이 고점 대비 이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조정을 마무리하고, 어, 다음날, 어, 이 고점을 상한가로 돌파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고가가 이십육 점 칠삼 퍼센트까지 나왔고요. 지엘팜텍 역시 이 상승 일 파 이후에 오십 퍼센트 조정 구간에서 조정을 마무리하고 고점을 상한가로 돌파를 하고 다음날 고가가 이십구 점 칠이 퍼센트까지 어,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그린케미칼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상승 일 파 이후에 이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조정을 마무리 짓고 이 전고점을 상한가로 돌파를 하고 다음날 고가가 이십 점 영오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입니다. 명신산업도 내일 이런 좋은 흐름 기대하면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시가가, 어, 어느 정도 낮게 뜨느냐가 중요한데요. 오늘 그 상한가 문 닫은 시간이 열 시 사십이 분, 너무 일찍 닫았어요. 아, 그래서 아쉽게 내일 시가가 너무 높게 뜨면은 좀 대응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뭐 한 뭐 십 퍼센트 미만으로 시가가 형성된다면, 어, 대응 방법은 똑같습니다. 삼분봉 패턴상 시초가에서 첫 삼분봉 눌렸다 이렇게 회복한 원 캔들로 회복하는 흐름에 매수를 하거나 또 이 번 캔들처럼 올랐다가 시가 아래로 밀렸다가 다시 회복하는 흐름, 이런 흐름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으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인바이오입니다. 어, 이 종목은, 어, 오늘 나왔던 엔젠바이오랑 똑같은 패턴이죠. 상장 첫날 고점을 상한가로 돌파한 흐름.
상장 첫날 고가를 상한가로 돌파한 흐름, 이런 패턴은 어, 다음날 시세가 또 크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죠. 어제, 어저께 자세히 어, 종목들 보여드렸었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코 이 종목도 이 상장 첫날 고점을 상한가로 돌파하고 어, 다음날 상한가로 마무리 어, 하는 모습이었고요. 위드텍 이 종목도 첫날 고가를 상한가로 돌파하고 다음날 상한가. 오늘 엔지엔바이오 역시 상장 첫날 고가를 상한가로 어, 돌파 마감이, 마감한 이후에 어, 오늘 고점이 이십팔 점 사일 퍼센트까지 나왔죠. 고바이오랩 이 종목 상한가, 상장 첫날 고가를 상한가로 돌파하고 다음날 고가 상한가. 포인트 모바일 이 종목 상장 첫날 고가를 투상한가로 돌파하고 다음날 고가 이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어, 이렇게 시세가 나온 경우가 있었고요. 인바이오 역시 내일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중요한 점은 음, 제가 이렇게 방금 종목들 어, 정리해서 한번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공모가 대비 어, 상승률, 현재 위치에서 상승률을 보시면 인바이오 같은 경우에 공모가가 얼마였냐 하면 오천팔백 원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가격이 만 오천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공모가 대비 백육십육 퍼센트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어쨌든 높은 자리이고, 그래서 내일 시가가 어, 매우 중요한데요. 시가가 너무 높이 뜨면 좀 대응하기 어렵고요. 이 고바이오랩과 포인트 모바일 같은 경우 이 공모가 대비 상승률이 유사하죠. 어, 그런데 상한가 문 닫은 시간이 거의 장 마감 무렵이었습니다. 이 두 종목은. 그래서 시가가 좀 낮게 형성이 되었었죠. 육 점 구칠 퍼센트 마이너스 이 점 구일 퍼센트. 그래서 좀 대응하기 수월했었는데, 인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아홉 시 사십이 분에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상한가를 어, 이렇게 다 문을 닫았기 때문에 내 시가가 혹시 너무 또 높, 높게 뜨면 어, 이 종목은 음, 좀 신중히 대응해야 될 것 같고요. 좀 운 좋게 적당히 뭐 십 퍼센트 미만 구간에, 구간에서 형성된다면 역시 어, 똑같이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종목은 한화시스템입니다. 어, 이 종목은 오늘 역사적 신고가 이 만 사천팔백 원 이 고점 부근에서 딱 마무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시간의 단일가도 보면 오늘 일 퍼센트 올라서 마무리했죠. 그러니까 오늘 고가가 만 사천구백 원인데 이 만 사천구백오십 원 거기를 그 위에서 시간외가 마무리한 모습이기 때문에 어, 내일 시가가 이 떠서 출발하게 된다면 역시 눌렸다 시가를 회복하는 모습의 그 매수 포인트를 잡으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역사적 신고가가 만 사천팔백 원이었죠. 근데 오늘 흐름이 역사적 신고가까지 살짝 뚫었다가 다시 눌렸다가 다시 돌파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한 번쯤 시세가 나올 수, 어, 나올 가능, 확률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 종목도 유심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수급 또한 최근에 이제 아주 좋죠. 기관 투자자들이 어, 연기금, 뭐 보험, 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도 어, 지속적으로 매수 흐름으로 보이고요. 내일장 역시 어, 기대되는 종목 중 하나라고 보입니다. 이상으로 내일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